오늘 여러분과 함께 인생의 유라굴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골서 자란 사람들은 여름에 풀들과 금불을 모아서 마당에 쌓아놓고 거기에 불을 놓아서 모기 불이라는 불을 놓습니다. 그러면 불이 타고 연기가 온 마당에 자욱해집니다. 그러면 모기가 연기에 쫓겨서 가고 돗자리에 앉아서 시원하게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여름 초저녁을 즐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언제나 보면 불이 붙으면 불티가 상승기류를 따라서 하늘로 하늘로 솟구쳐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요번 말하기를 불티가 하늘로 올라가 같이 인생은 고난을 위해서 태어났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 말은 이 세상 아담과 하와이 자손으로 태어난 사람 중에서 일생을 살면서 한 번도 고난을 겪지 않고 살 사람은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 없는 사람은 한 사람 내놓았었습니다. 나시렛는 예수 그리도 스죄 없이 잉태되시고죄 없이 태어나셨어. 33년 사시고 나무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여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 성천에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계신 예수 그리도만은 스죄 없이 태어나시지만은 그러나 고난 없이 태어난 사람은 한 사람도 이 세상에 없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다 같이 겪는 고난이지만은 어떠한 사람은 고난의 파도에 부딪히면 산산 조각이 나고 주어 담을 수 없을 만큼 낭패를 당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사람은 고난이 다가오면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 그런 더 위대하고 찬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동기를 삼아서 고난이 다가오기 전보다 고난을 당하고 난 다음에 더 크고 찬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와 같은 재료로 삼는 사람들도 허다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인생 고난 풍파, 자연 고난 풍파를 통해서 어떻게 사도 바울 선생이 이 역경과 고난을 이겨 나갔는가 그 사실을 설명을 해드리고 이로말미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능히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모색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은 주님이 택한 제자 중에 가장 위대한 제자입니다 주님 생존 시에 택한 열두 제자에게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주께서 바울을 택하셔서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눈부신 활력으로 이방 세계 복음을 증가하다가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체포되어 로마 사람에게 넘겨졌고 그 길로 전전하면서 가진 수모와 고난을 당하시다가 이탈리아에 가서 시자 앞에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그는 체포되어 압송을 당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마침 그때 아우구사도 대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이 많은 죄수를 거느리고서 로마로 가셔 로마의 법정에 넘겨주려고 한 것입니다. 이래서 그와 함께 죄수의 무리 속에 수갑을 차고 바울 선생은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율리오가탄 배는 길리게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승이라는 곳에 이르렀는데 그게 마침 이따리아로 직행하는 알렉산드리아라는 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이 백부장 율리아는 다른 죄수와 바울을 그 알렉산드리아호에다 태워 가지고서 출발했는데 바람이 잘 불지 않으니 그 옛날에는 범선이라 배가 겨우 겨우 그저 기어서 건너가듯이 가다가 나중에 미항까지 왔습니다. 미항에 도착하자 바울 선생이 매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죄수이지만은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수족은 묶인 죄수이지만은 그러나 그 마음은 묶이지 않은 자유인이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널 기도하는데 미앙에 왔었을 때 하나님의 계시가 임한 것입니다. 만일 미앙에서 이 배가 출발하면 큰 풍랑을 만나서 화물은 물론 다 잃어버리겠니와 사람들의 생명에도 크나큰 장애가 있을 것이라는 묵시를 말았습니다 이래서 바울 선생은 곧장 백부장 윤리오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윤리에게 말하십니다. 내가 보건데이 배가 지금 미앙에서 출발하면은 풍랑을 만나서 화물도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사람의 생명에도 많은 장애가 있을 것인 점, 그러므로 내 말을 믿고 이 겨울을 미앙해서 지나는 것이 좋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윤료가 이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선장과 선주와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 여기 내가 데리고 가는 죄수 중에 아주 학식이 많고, 또 기독교의 지도자인 바울이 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기도 중에 하나님께 묵신을 받았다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른 말이 아니라, 풍랑을 만나서 배가 파손되고 화물은 다 있고, 사람들의 생명에도 위험이 있으니까 미앙을 떠나지 말고 여기에서 겨울을 지라는 것이 좋다고 말한데, 당신 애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선장이 가가 대수하고 웃습니다. 도대체 내가 배사람으로 지중의 연안을 나는 평생을 이 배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인데, 바다 물길은 내가 알지 백리명 스승인 그 바울이란 그 종교인이 어떻게 바다 형편을 안단 말이오 그런 우스운 소리 하지 마시오 계시가 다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과학적인 세상에 해류를 따라 기류를 따라 경험을 얻고 내가 과학적인 지식을 가진 내가 알지 그런 어리석은 소리 하지 마시오 그래 제가 또 선주는 선주대로 하루속히 화물을 싣고 이탈리아에 가야 물건을 팔고 자금을 순회가 할 때므로 돈을 한 푼이라도 많이 벌겠다 말입니다. 그래서 겨울을 미앙에서 보낸다는 것은 상당히 물질적인 손실이 가므로 그래, 이두 사람이 백 부장 율리아에게 단호하게 말한 것입니다. 선장과 선주가 합쳐가지고서 여기 미앙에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좀더 가면 이탈리아에 좀 가깝고 항구도 좋은 베닉스에 가서 베닉스에 거하면 얼마나 좋노? 항구도 좋고, 시설도 좋고, 그게 과동하기도 좋고, 그 다음 봄철이 오면은 곧장 이탈리아로 건너가기도 좋고 하니까, 베닉스로 가자. 그래서, 백부장 율리아가그 말을 들으니, 바울 선생의 말은 어리석게 보이고, 선장과 선주의 말이 타당해 보이는지라. 그래서, 그들은 선장과 선주에게 명하여서, 높이, 돛을 달고, 다을 올리고, 배를 추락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벌써 그들이 무서운 시련을 통해서 추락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꿈에도 모르는 선장과 선주와 죄수들과 그기에 타고 가는 모든 선객들은 이게 양양해서, 그래서 바람이 마치 불어오니 모든 것이 다 자기 의지되는줄라고 출발해 가다가 얼마 있지 않냐요? 내륙지방에서 유라굴로라는 거센 폭풍의 바람이 휘몰아쳐 바다를 때리니 얼마 있않야 순식간에 바람는 지옥같이 변화되고 말한 것입니다 파도는 새산더미같이 다가오고 그리고 바람은 천지를 변화시킬 만한 거센 소리를 내고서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선장과 선주와 선원들이 전력을 기울여 배를 보존하려고 하냐 그 거센 파도와 바람에 배는 인력 편주로 어떻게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이래서 별수 없이 사람이 거센 풍랑을 만나 목숨에 위험하니까 하루 견디다가 이튿날에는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선주가 자기 목숨처럼 아끼는 화물을 모두 다 받아야 했던 집입니다 돈 보따리들을 전부 받아야 했던 지 선주는 눈물을 흘리면서 그 모든 화물을 던졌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사흘째 계속해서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천지가 칠흑같이 어둡고 온 세계가 뒤엎어지는것 때문에 이제는 배의 기구조차도 배의 무거움으로 이 선장과 선원들이 자진해서 배의 기구조차 다 버리고 말은 것입니다. 이래서 배는 이제는 오직 배와 사람들만 타고서 목적도 방향도 없이 바람이 치면 불리는 대로 파도에 밀리면 밀리는 대로 하늘에 솟0 0다하지지바바다지지어진진이파파도출출이이모모사사람은정정을잃잃쓰쓰지지이 이리 뒹굴저 저리 뒹며토하하처처한한경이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생지옥의 비극적인 상황 속에 떨어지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라굴라를 만나서 이제는 사경이이0 것입니다. 여기에서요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왜이 알렉산드리아호가 유라굴라를 만나지 아니한 면안 되었습니까? 유라굴라의 풍랑이라는 것은 이것은 어찌할 수 없습니다. 유라굴라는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하고 일어나기도 하고 잠자기도 하는 것입니다. 왜 구태여 알렉산드리아호가 유라굴라를 만나야만 되었습니까그 이유는 이 선장의 교만, 천조의 탐욕 때문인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사도 바울 선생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그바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그래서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도 없다고 할지라도 인간의 지혜나 인간의 지식이나 인간의 오만을 버리고 인간의 교만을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고 인간의 탐욕을 하나님 앞에 굴복시켰더라면 유라굴라의 풍랑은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내가 환란과 시험과 풍랑을 당해서 처참히 파괴되는 것을 원치 않게 되면 이모로 저모로 미리 그것을 경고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교만, 인간의 탐욕이 스스로 유라굴라를 향해서 그어들어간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알렉산드리아는 배가 처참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없고, 천재 지변을 원망할 수도 없습니다. 이것은 오직 선장의 교만과 선조의 탐욕 때문에 그들만 스스로 절망 상황에 떨어진 것이 아니라 배탄 수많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가장 처참한 절망으로 휘몰아치고 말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교만과 탐욕이 유라굴라를 부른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날 여러분과 내가 사는 이 세상은 유라굴라의 풍랑에 휘몰아친 세상입니다. 어느 곳에 가나 여러분 죄가 없는 곳이 없고 미움이 없는 것이 없으며 사람은 불안과 공포에 떨고 처절하게 좌절하고 서로 살상하며 오늘날 세계가 언제 다시 한번 세계 제3차련의 비극적인 전쟁에 휘을 합쳐 들어가서 제더미가 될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나라마다 있는 힘을 다하여 백성들이 굶주릴지라도 총과 칼과 대포와 비행기와 폭탄을 준비하기에 전염이 없고 세계는 또다시 무서운 유라굴라의 풍랑을 향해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풍파들은 온 세계 각지에 서일어나고 세계 최종의 가장 비극적인 유라굴라의 풍랑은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인간은 이렇게도 지성적이라고 말하고 과학적이라고 말하고 이지적이라고 말하며 인격자라고 말하면서 세계에 다가오는 유라굴라의 풍랑을 눈앞에 보고도 이것을 피할 수 없을까요? 아담과 하와가 이 세상에 유라굴라를 가져올 때도 우리는 단적으로 그 결정을 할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방에 대한 지어시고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나무로 다 사실과를 맺게 하십니다 그게는 상암도 없고 해함도 없고 진선진미의 아름다운 것이었습니다 그와 같은 자리에서 아담과 하와를 두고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그 동산을 가꾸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아담과 하와에게 유라굴라를 가져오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인생 유라굴로 인생 풍파를 가져온 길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아담과 하와에게 교만과 탐욕을 넣어주면 죄악과 사망의 유라굴로의 풍랑이 불어와서 그들을 심몰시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때를 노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산 모든 실관을 다먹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아는 실과는 먹지 말라. 이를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선악을 아는 실과는 하나님의 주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주권자가 아니요. 주권적 소유자도 아니요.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청직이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대리자로서 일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은 분명히 하는 선악과 이것이 좋다 저것이 나쁘다. 좋으니까 내가 선택하고 나쁘니 내가 버린다는 주권적인 행위 이것만은 하나님의 것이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을 존중하기 위해서 그것을 갖다 놓았습니다. 이것을 마귀가 악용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동산에 있을 때 마귀가 와서 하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동산의 모든 실과를 다 먹지 말라고 하느냐. 부정적인 방향으로 벌써 말을 찔러 넣으셨습니다. 하와가 들답다보기 아니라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는 다 먹되 동산 중앙에는 선악을 하는 실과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죽을까 하노라 하더라. 하나님 말씀을 증오하게 인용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럴 때 마귀가 하는 말이 정면으로 부정해서 아니라, 너희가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너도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 자, 교만입니다. 하나님처럼 주권자가 될수 있다. 그래서 하와가 그 열매를 보니 먹음직하고 부암직하고 지혜를 얻기에 탐스게 하는 겁니다 탐욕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속에 교만이 심어지고, 자기 분수를 넘어서 벌써 교만해지고, 탐심이 들어오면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유라구라의 풍랑을 향해서 돌진합니다. 하와가 그실과를따먹었습니다 그러고 난다음그남편으로 주워 먹게 하셨습니다. 마귀는, 기뻐 뛰고 춤을 추면서 에덴에 나갔지만은 그때로부터 아담과 하와는 유라굴라의 풍랑을 향해서 정면으로 뛰어들라고 말한 것입니다. 무슨 유라굴라의 풍랑인 것입니까? 교만과 탐욕으로 말며 막 가져온 것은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여 죄악의 유라굴라의 풍랑을 인류에게 몰아치웠시며 죄악의 결과로 따가워는 사망의 폭풍을 몰아왔으며 그 뒤에 저주와 질병과 고난을 가지고 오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에서 일어난 유라굴라의 폭풍은 오늘날 인류 6천년의 역사를 통해서 세계 역사를 피로 물들이고 피의 강과 피의 바다를 만들었으며 역사의 페이지를 피로서 찍어서 습게 만들어낸 유라굴라의 풍랑의 희생자들이 되고 말기한 것입니다 만일 아담과 하와가 교만과 탐심을 보냈더라면 그런 유라굴라의 풍랑을 피할 수가 있은 것입니다 유혹은 어디 가도 있어요 유혹을 원망할 수 없습니다. 유라굴라의 풍랑을 만나는 것은 바깥의 유혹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고 환경이 나빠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내 속에 교만과 탐욕이 들어오면 어느 곳이나 유라굴라의 폭풍을 휘몰아쳐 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나는 수많은 사람들이 파탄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25년 이의 목회 생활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아름답게 행복하게 되는 가정이 일시에 처참한 시련이 가정에 불어와서 파탄내는 것 보았습니다. 왜 남편의 마음 속에나 아내의 마음 속에 교만과 탐욕이 들어오자 유라굴라의 풍랑이 가정을 산산조각 내는 것보았으니다 사업가들이 사업을 잘해나갑니다. 이런 상태로 나가면 얼마 있지 않아야참 훌륭하게 사업도 잘 되고 깊은 뿌리가 박힐 것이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이 사람의 마음속에 유혹이 들어와서 그만 스스로 교만해져서 머리를 내어 흔들기 시작하고, 그 다음 탐욕이 들어와서 자기 분수를 넘어서 손을 내어 밀고, 빚을 갖다 놓고, 차관을 가져오고, 투자를 하고, 야단법식을 해서 제일 처음에 흥청망청합니다. 그러나 벌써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왜? 교만과 탐심이 있는 것에는 유라굴라의 풍랑이 벌써 다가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는 게 아니라 얼마 있지 않다가 유라굴라의 풍랑을 만나서 부도가 나고 파산이 나고 수많은 사람에게 충격을 갖다 오고 금지한 유식거리가 되고 처참한 파탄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인생에게 가장 무서운 여러분 두 가지 죄가 교만과 탐욕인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신복이요 멸망의 앞장임이며 탐심은 우상 숭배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교만과 탐욕 이두 가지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바로 교만과 탐욕의 완전히 뭉쳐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과 나의 미래에 관해서야 우리가 점쳐볼 필요 없습니다. 내 마음속에. 장차 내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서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에 잘됨에 간 거라고 생명을 어때 넘치게 얻으며 살 것이냐 그렇자면 연속적인 유라굴라의 풍랑을 크고자 한번 만나서 박살이 날 것이냐 이것은 내 속에 교만이 있느냐 탐욕이 있느냐 이것을 따져보고 교만과 탐욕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그발 앞에 엎드리면 유라굴라의 풍랑을 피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유라굴라를 극복한 바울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알렉산드리아 호에서 절망에 처했을 때 유라굴라를 만나시나그 유라굴라 속에서 홀로 바울 선생만은 승리자로 일어나서 약 풍랑을 만난 14일 이후에 바울은 일어서 위대한 그 말씀으로 그 속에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삶의 길로 이끌어진 것입니다. 그게 바울이 제일 먼저 일어서 하는 말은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안심하라. 나의 속함과 나의 숨기는 하나님께서 성사를 간밤에 보내셔. 내게 말씀하기를 이 배는 잃어버리나 너희들에게 생명의 손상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 나는 하나님이 말씀한 그대로 믿노라. 이말 속에 유라굴라를 극복한 바울 선생의 위대한 신앙 철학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바울 선생은 당신의 소속이 분명했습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나의 숨기는 나의 속한 바 하나님. 오늘날 아담과 하와이 자손은 하나님께로부터 쫓김을 받고 버림을 받고 나온 이유로 자기의 소속을 잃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가 소속된 것을 모르므로 그저 자기 중심으로 살아서 자기의 지식 자기의 지혜, 자기의 신앙, 자기의 방법, 자기 주목을 믿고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소속이 분명해지면 교만해질 길이 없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께서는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께 나는 속에 있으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여, 몸짓고 피 흘려서 그 값으로 나를 사주었기 때문에, 나는 값 주고 산 하나님께 소속한 하나님의 노예요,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 나라의 성지기로서 일한다. 이러므로 그 소속이 분명해지기 때문에 바울의 마음 속에, 교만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일어나라면 일어나고, 안전하면 안고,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선하고 나쁘다는 결정을 따라서 행하는 소속이 분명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의 성애가 소속이 분명하면 잘못되었다고도 곧장 돌아오는 것입니다. 나침판이 분명히 있으면 길을 잘못 가면 돌아와요. 우리는 하나님 중심의 생활이 마음속에 잡혀지면 우리가 조금 방향을 잘못 잡아서 교만과 탐욕으로 갔다가도 즉시 회개하고깨닫고서 본부로 돌아오기 때문에 약간 유라굴라를 당했다가도 그대로 돌아와서 안전한 항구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소속이 분명해야 돼요. 둘째로 바울은 말하기를 나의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말하 것입니다. 바른 마음, 탐심이 아닌 바른 마음, 정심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왜 탐심이 생깁니까? 권력을 하나님으로 섬기니까 권력의 탐심이 생깁니다. 돈을 하나님으로 섬기니까 돈에 대한 탐심이 생깁니다. 육체의 쾌락을 하나님으로 섬기기 때문에 육체의 쾌락을 하나님으로 섬겨서 탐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탐욕이라는 것은 무엇을 자기가 섬기는가에 따라서 탐욕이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 자랑이 모두 다 잘못된 것을 섬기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날에 와서는 인간은 지식 만능, 광 만능, 황금 만능, 쾌락 만능으로서 이 세상에 완전히 유라굴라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을 그대로 내버려두면 어찌할 수 없이 3차 전쟁의 유라굴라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현재의 코스는 유라굴라를 향해서 직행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은 말하기를 나의 섬기는 하나님, 바울은 하나님을 섬기 기 위해서 사는 것을 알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기다리고 하나님을 감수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시간 내에 하나님 섬기고 몸 내어 서 하나님 섬기고 물질 들어 하나님 섬기고 목숨 받자 하나님 섬겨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섬기는 정심 바른 마음을 가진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이렇기 때문에 바울 선생은 유라굴라에 소속되어 있지 않았었습니다. 유라굴라가 바울을 멸할 수가 없습니다. 왜? 바울은 탐심이 아닌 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라굴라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러므로 그큰 그 유라굴라가다가 와도 바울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그런 유라굴라에 소속한 사람이 아니었었음이 그는 하나님께 속했으며 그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습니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은 무엇을 섬기고 있습니까? 육신의 정력입니까? 안목의 정력입니까? 이 세상의 자랑입니까? 권력입니까? 돈입니까? 쾌락입니까? 여러분께서... 탐심을 숨기고 나가면 그 결과는 부시불식간의 유라굴라의 풍랑 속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바울 선생은 말씀에 대한 흔들리지 않은 신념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지식, 인간의 과학, 인간의 체험 이런 것 아닙니다. 선주나 선장의 말은 그런 것 아닙니다. 바울의 지식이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의 지식을 바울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날 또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배우는 과학적인 인간의 역사적인 인간의 철학적인 지식이 아니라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분별력과 하나님의 판단력인 것입니다. 진리는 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월이 가고 인결은 오고 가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이래도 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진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에 수만 권의 장서가 세월이 지나가면 다 없어지고 새로운 책이 나오지만은 성경은 기록되고 난다. 아직까지도 한 번도 고쳐 적을 수도 없고 고쳐 적은 적도 없는 것이 및. 그러므로 바울 선생은 하나님의 말씀에 서시 다 하나님의 말씀에 서다는 것은 하나님의 지식에 서고 하나님의 지혜에 서고 하나님의 판단력에 서기 때문에 이런 맹할수 없고 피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나의 소감 받고 나의 숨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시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흔들리지 않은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하늘이 먹장같이 어둡고 천지가 무너진 것 같아도 바울은 그것을 믿지 않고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바울 선생은 유라굴로에 속하지 않았셨습니다 그는 교만하지 않았고, 탐심이 없었고, 말씀하셨어 그는 유라굴라를 능히 극복하고, 그와 함께 탄 사람조차 다 구출하여, 섬에 도착하고, 로마까지 바울 선생은 그들을 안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영의 지도자가 되었고, 마음의 지도자가 되었으며, 그들의 생명의 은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수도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나는 이 생을 살면서, 유라굴라의 혹독한 풍랑에 부딪혀 피투성이가 될 수도 있고 이를 피하고 승리할 수도 있는 것입니 인생을 살아갈 동안 유라굴라 같은 풍랑을 전혀 경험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은 그러나 이와 같은 풍랑을 미연에 방지하거나 그 풍랑을 잠잠케 한 유일한 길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수 그바 앞에 무릎을 꿇고 교만을 회개하고 탐욕을 버리고 죽게라 돌아오면 유라굴라의 풍랑은 잠잠해지고, 여러분은 유라굴라의 풍랑의 코수를 피하셔야, 여러분은 안전한 항의를 하고, 영원히 잘됨같이범사의잘때에강결하고 생명을 할때 넘치게 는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름으로 오늘 이 시간에 모두 다 바울과 같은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충원합니다 기도 드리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 오늘 예수 그리도를 스 구주로 모시고, 우리의 소속이 분명하고, 우리의 섬기는 것이 분명하고 말씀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여 유라굴라의 풍랑을 피하고 이기고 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 풍파의 유라굴라의 산산조각으로 깨어지는 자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